아빠가 해준다는데도 지가 하고 있어. 이? 아이, 꼬물락딱지. 아빠가 해줄까? 아이고, 아빠가 해줘? 에, 알았어. 이제 봐봐. 아빠가 한 손으로 해주는 게. 자,
Ako lang ya.
나, 내비둬. 내비둬. 내가 할 거야. <laughs> 아이도. 자, 까꿍. 됐죠? 여기 됐죠? 머리 감았어? 밥은 먹었어? 자, 안 되겠다. 자. 아빠가 단추 끼워줄 동안 지희가 안녕하세요 인사해봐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, 너 누구니? 너 누구니? 너 누구니?
아빠 딸.
그 아빠 딸 뽀뽀 안 해? 그건 어떻게 입는 거야? 그냥 먼저 입고 해봐. 어? 먼저 다 입고. 그래놓고 올리면 또 올라가잖아. 자, 먼저 입어. 자, 이것도 먼저 입고. 그리고 나서 정리해야지. 알았죠? 머리 감았어? 아이고, 이놈의 건 24시간 틀어놓고 있구만. 자, 이래 봐봐. 어휴, 정리도 잘해요, 우리 지희는. 자, 이제 아빠한테 뽀뽀하고. 밥 다 먹었어? 밥 다 먹었어? 명찰도 걸었어. 와, 이게 뭐야, 머리가. <laughs> 지희 S 남이야? 지희야, 너 얘기해봐. 너 한국인이야, 필리핀 사람이야? 한국 사람이야, 필리핀 사람이야?
한국 사람이야.
오, 그래요. 오, 그런겨.